구원의 능력을 증거하리라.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하나님의 힘과 능력은 유일무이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돈, 명예, 지식, 권세, 건강, 사람, 기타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절대 능력을 가져다 줄 것 같은 생각을 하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이러한 어리석음을 행해서는 안 됩니다. 죄로 상한 우리의 영혼이 온전함을 얻는 길이 이 세상에는 없습니다. 그 길 또한 유일무이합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을 얻는 유일한 길 되십니다. 이렇게 구원의 능력을 체험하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요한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 죄의 수치와 부끄러움으로 인해 사람들의 낯을 피해 살아가던 사마리아의 여인을 찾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여인에게 죄에서 자유함을 얻는 복음을 전하십니다. 그 말씀을 듣고 믿은 여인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놀라지 말라. 네가 부끄러움을 보지 아니하리라. 내가 네 젊었을 때의 수치를 잊겠고 과부 때의 치욕을 다시 기억함이 없으리니 이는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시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이시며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라. 그는 온 땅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실 것이라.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자유함을 주는 구원의 능력을 체험하게 된 여인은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체험된 복음은 반드시 삶으로 증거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구원의 능력을 날마다 체험하여 많은 사람들을 복음으로 인도하는 증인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님 앞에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리며 함께 믿음의 선포하며 나가십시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그 두려움이 변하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전날의 한숨 변하여 노래 되었네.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그 두려움이 변하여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내 주와 맺은 언약을
내 주와 맺은
영불변하시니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주님을 찬송하면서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주님을 찬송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할렐루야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우리가 주님만 따르겠습니다. 주님, 신랑 되신 주님만을 따라가길 원합니다. 할렐루야.